안녕하세요. 넌지시 알려드리는 친절한 park woo young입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면 꼭 알아야 할 내용들, 이 정도는 알고 있으셔야 하는 내용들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컴퓨터나 스마트폰 그리고 전자제품들을 사용한다면 꼭 접하게 되는 파일과 폴더에 대하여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컴퓨터, 스마트폰이 켜지면 저장 장치에 있는 내용들이 램에 꺼내지고 램에 있는 내용들이 연산되면서 장치가 동작하게 됩니다. 저장 장치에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내용, 그러니까 램에 제일 먼저 꺼내지는 내용은 운영체제에 관련된 것들이 먼저 꺼내져서 펼쳐지겠죠. 운영체제가 사람과 기계 사이의 연결 통로 역할을 하니까요. 그리고 내가 작업하거나 기록하거나 사용한 내용들이 다시 램에서 저장 장치로 저장될 텐데, 이때 저장되는 내용들을 쉽게 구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자료를 모아놓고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름이 붙여진 이 하나하나의 자료를 파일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같은 작업에 사용되는 파일들을 모아서 한 군데 묶어 놓은 것을 폴더라고 부르게 됐어요. 파일을 탐색할 수 있는 탐색기로 파일이나 폴더를 보면 기본 형태가 서류 모양 그리고 서류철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파일은 자료를 모아서 이름을 붙여놓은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글자를 모아서 이름을 붙여서 문서 파일을 만들고, 그림을 그리고 이름을 붙여서 그림 파일을 만들고, 음악을 만들거나 편집한 후 이름을 붙여서 음악 파일을 만듭니다. 그런데 많은 파일의 종류를 이름만으로 구분하기는 어려워서 확장자라는 개념이 만들어집니다. 파일의 이름 뒤에 구분기호인 마침표를 두고 파일의 형식을 구분할 수 있는 세 자리의 알파벳을 정해두자는 것이죠. 요즘에는 세 자리 이상인 경우도 있지만 세 자리로 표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단순한 문서 파일인 경우에는 txt, 음악이나 소리 파일은 웨이브나 mp3, 사진, 영상 파일은 jpeg 같이 많이 사용되는 확장자들은 세계 어느 곳에서나 공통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먼저 파일의 내용이 만들어지고 거기에 이름을 붙이면서 확장자로 구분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확장자만 바꾼다고 해서 문서 파일이 음악 파일이 되거나 사진 파일이 되지는 않습니다. 가끔 같은 계열의 파일끼리는 확장자를 바꿔도 사용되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서 파일은 문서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에서 볼 수 있고, 음악 파일은 음악 파일을 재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서 실행해야 음악이 재생됩니다. 같은 음악 파일이라고 해도 웨이브 파일, mp3 파일, FLAC 파일, 확장자별로 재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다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의 음악 재생 프로그램에서 다 재생되게 만든 경우도 있습니다. 폴더는 이름이 서류철이기는 하지만 내부 공간이 무한한 마법 서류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무한하지는 않고 저장 장치의 용량까지겠지만 머릿속으로 상상해보면 그것과 비슷하다는 말씀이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폴더에 용량 제한같이 막혀 있는 것이 없고 폴더 안에 폴더를 거의 제한 없이 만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거의 모든 내용이 파일의 형태로 저장이 되어 있고 폴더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뭔지 잘 알아놓으면 이 장치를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넌지시 알려드리는 친절한 park woo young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